실은 이제 방송량이 많아졌죠. 류현진 중계 방송할 때 또 하나 해야 되고, 우리 국내 프로야구를 일주일에 기본적으로 제가 한 3차례 중계를 해야 되니까 일주일에 4번 정도 라이브로 하고, 많을 때는 5번도 하고 이러니까 방송을 오래 했지만은 금년도 이 방송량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팬 여러분께서는 주로 뭐 야구장에서 해설하는 것만 생각하시겠지만은 해설 준비하고 또 그 나머지 시간은 야구의 이 많은 문제들을 좀 같이 힘을 모아가지고 제가 하는데 막 이 각 분야별로 관여를 해야 되니까 30년 넘게 이제 프로야구가 지금 제가 함께 하고 있는데 저는 사실 뭐 휴가가 없어요. 그리고 쉬는 날이 없고 <laughs> 예, 그런 생활이 이제 오래 되다가 보니까 뭐 그게 이제 몸에 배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집이 상봉서동이에요. 비복루 밑에 있었는데 그 비복루가 생각이 제일 많이 나요. 그 어릴 때 거기 가서 막 놀았으니까 비복루에 가서. 예. 그리고 남강
올해는 프로야구에서 굉장히 기념비적인 한 해입니다. 네, 구구단 시대를 열었어요. 거기에서 아주 큰 역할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9구단, 10구단, 그리고 독립팀 고양 원더스 그 세 팀을 좀 제가 이제 그 총재님들하고 얘기해가지고 기획을 해가지고 창단을 하는데 좀 일조를 했습니다. 근데 왜 제가 그렇게 했느냐 하면은 한 6, 7년 전에 우리나라 고교 야구 출신, 대학 야구 출신들이 프로 야구의 취업률이 6.5%인가 밖에 안 됐어요. 그럼 나머지 90% 넘는 선수들이 어릴 때부터 야구를 해가지고 일자리가 없는 거예요. 이게 지속되면은 누가 야구를 시키려고 하겠느냐, 어릴 때부터. 그리고 이제 은퇴한 선수들도 뭐 갈 자리가 없어가지고 어려워하고 막 여러 가지 사건도 일어나고 이런 게 많잖아요. 그래서 일단 파이를 키워야 된다. 그래서 이제 구구단을 먼저 만들자. 구구단 만들면 19단은 자연적으로 가는 거니까, 홀수니까. 프로 스포츠가 이 스포츠 산업으로 접근을 해야 되거든요. 프로 야구는 뭡니까? 1년에 그 도시에서 7, 80게임을 계속 축제를 해주는 거예요, 사실은. 공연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어떨 때는 10,000명, 2만 명 관중이 와서 그걸 즐기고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구장은 사실은 국립도서관, 시립도서관, 시립극장, 국립극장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공공재 개념이 도입돼야 되고, 그래서 외국처럼 장기 임대를 주고 그 운동장에 사용권, 운영권, 그러니까 이제 광고권 이런 걸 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수입원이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메이저리그 일본 야구는 그런 게 다 돼 있으니까 수입원이 있는데 우리는 수입원이 없어요. 그래서 9구단, 19단의 <laughs> 창단의 의미는 운동장에서 인프라를 갖다가 이렇게 구단이 장기적으로 어떤 임대를 해가지고 팬들을 서비스하고 이렇게 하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야구 발전 실행위원회 위원장이세요. 네. 하실 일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laughs>
영역의 구애를 받지 않고 한국 야구 전체 발전을 위해서 제가 찾아서 뛰는 거예요. 대외 협력 관계나 막 이런 걸 막 하는 겁니다. 제일 뭐 작은 거는 티볼, 어린이 티볼 대회라든지 또 리틀 야구팀 창단이라든지 중고등학교 팀 창단이라든지, 그리고 제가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 중에 하나가 동호인 야구팀들의 야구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전국에 동호인 야구팀이요, 2만 개가 넘습니다. 근데 야구발전실행위원장을 제가 처음 맡았을 때 잠실구장을 비롯해서 뭐 이 프로야구구장을 포함해서 우리나라 야구장이라는 형태의 야구장이 다 학교 운동장 합쳐서 140개였어요. 지금은 한 300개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500개를 빨리 만들어야 된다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이 동호인 야구 하시는 분들이 한 시즌을 쓰려면 뭐 몇천만 원씩 내고 빌려 써야 돼요. 그것도 2시간 제약해가 토요일, 일요일만 게임. 이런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여건 속에서 야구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 점이 너무너무 어떨 때 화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실지만 경남 의령에 야구장이 3면이 있습니다. 근데 의령에 그 야구장이 꽉 차죠. 그래서 의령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게, 처음에 제가 이해할 때는 잘 이해를 못 하시다가 최근에는 의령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게 뭡니까? 이 야구를 하러 와가지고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 막 외지에서 오잖아요. 진주에서도 막 이리 온다 이거죠. 그러면 거기서 먹고 목욕하고 가잖아요. 한 달 매출이 다 오르죠. 동호인 야구팀들이 잘 돼야 그 지역의 리틀 야구팀, 초등학교 야구팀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초등학교 팀이 리틀 야구팀 만들어야 중학교가 생기고, 그래야 고등학교가 생기고. 지금은 우리가 60개가 안 되거든요. 빠른 시일 내에 한 70개의 고교 야구팀으로, 좀 장기적으로 한 100개 정도의 고교 야구팀을 만들어 가지고 자원을 좀 더 확대시키면서 야구 질을 높여야 되는 거예요.
체력이 밑바탕이 안 되면 어려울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6시 반에 게임을 한다 그러면 제가 적어도 한 3시간 전에, 늦어도 2시간 반 전에 운동장에 도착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감독, 코치, 선수들 다 이제 얘기를 해보고 또 게임 들어가면 실제 게임 시간이 적어도 3시간 반 전후 되거든요. 그러면은 실제로 7시간 내지 6시간 반 정도를 운동장에서 준비를 하고 게임 끝날 때까지 그 과정이니까 상당히 긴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방송이라는 게 사실 다 준비한 것을 활용하는 것도 아니고 딱 필요할 때 그것만 또 이제 지적을 해야 되고 설명을 해야 되고 이러니까 상당히 좀 힘들기도 하고 제가 볼 때는 집중력이 매우 중요하다고 봐요. 이 중계도. 말은 내뱉으면 뭐 담을 수가 없는 거니까.
준비하는 시간이 뭐 6시간 평균 넘게 걸리시니까요. 그게 때로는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로 작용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그걸 뭐 스트레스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그리고 실제로 방송은 퍼펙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방송을 그렇게 오래 했지만은 정말로 한 번도 <laughs> 만족스러운 방송을 한 적이 없어요. 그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떤 이게 짜여진 각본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고 순간순간 내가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하고 보면은 그 짧은 순간에 표현을 제대로 못한 게 있고 바로 지적 못한 게 있고 이런 게 항상 있게 마련이에요. 그래서 완벽한 방송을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은 한 차례도 퍼펙트하게 방송을 한 적은 없는 거죠, 사실. 특히 야구 같은 경우에는 멈췄다가 또 플레이가 계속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고 이러니까 다른 종목하고는 좀 다르거든요. 정지된 상황에서 어떤 상황이 전개될 것인가를 예측, 예상을 하면서 탁 상황이 벌어지면은 설명을 해야 되고 그게 순간순간 일어나니까 그게 뭐 방송을 만족스럽게 끝낼 수가 사실 없는 종목이라고 해요. 그래서 매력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해설의 매력이. 예.
평소에 별로 말하는 거 안 좋아하실 것 같으세요. <laughs> 어떠세요?
그래요. 그래서 사실은 야구 외에 말 많이 하는 거를 되도록 안 하려고 하고 굉장히 그런 게 힘들어요. 그래서 어떤 모임에 갔을 때 그냥 야구에 대한 질문을 계속 해요. 그러면은 정말로 그럴 때 힘들어요. 정말로 가수 보고 거기서 노래 부르는 건 똑같은 거거든요. 이제 그럴 때는 좀 힘들죠. 그래서 중계방송이 있는 날은 되도록 사람을 안 만나고 말을 안 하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야 방송할 때 이제 힘이 생기는 거니까.
다수의 유행어를 <laughs> 보유하고 계세요.
제가 뭐 의도적으로 한 게 아니고 제가 고향이 진주니까 이 서부 경남 사람들이 발음이 사실 안 되는 게 많아요. 베이징 올림픽 때 했던 중계 그거 가지고 이제 뭐 많은 분들이 말씀하는데 그때는 사실 굉장히 쉬운 중계였어요. 왜 쉬운 중계냐면은 우리 국내에서 할 때는 기아하고 롯데가 대결을 한다. 제가 아무리 객관적으로 해도요, 보는 각도에 따라서 이쪽 편을 든다, 저쪽 편을 든다, 뭐 그런 분들도 생기잖아요. 근데 이 국가대항전을 하면은 그냥 일방적으로 우리나라만 응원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아무 제약이 없으니까 편안한 거죠. 그냥 우리 선수들 응원하고, 그리고 베이징 올림픽 때는 그때 이제 김경문 감독과도 얘기했지만은 원래 동메달이 목표였어요. 근데 제가 그랬습니다. 첫날 미국 이기고 나서 동메달에 만족하지 말고 정말로 더 높은 목표를 좀 설정해도 좋을 것 같다. 그러면서 이제 응원을 하면서 중계방송을 하니까 평소에 막 이렇게 우리가 보통 때 하고 싶던 그런 표현들이 많이 이제 표출됐을 거예요. 이성엽이 홈런을 쳤다. 그만 순간적으로 막 이렇게 이제 말을 하면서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도 일본 애들이 이제 우리 독도 갖고 자꾸 시비 걸고 그러니까 사실 부산에서는 이리 보면 날씨 좋은 날 대마도가 보이거든요. 대마도가 사실 그게 우리 땅이죠. 역사적으로도 보고 그러면. 그런데 그래서 대마도를 넘겼다 그러고 그 다음에 제가 도쿄까지 갈라 그러다가 <laughs> 수위를 어디서 제가 조절 거쳐야 되느냐. 그거는 순간적인 판단이에요. 하면서도 아 그래, 요 정도에서 끝을 내자, 대마도에서. 그리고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지지사또 뭐 그때 이제 제가 고맙다 그랬는데 제가 이제 평소에 일본 야구들을 보니까 지지사또가 수비가 약해요. 수비가 좀 약한 선수거든요. 근데 날아갈 때 아웃은 되지만은 제가 수비가 약한데 근데 탁 떨어뜨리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그런 얘기가 팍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때까지 중계방송을 했지만은 그래서 그 베이징 올림픽 때 중계가 제일 좀 신났던 중계인 것 같아요.
근데 그 베이징 올림픽 때 또 잊지 못할 <laughs> 사건이 좀 있으셨죠.
그때 우리가 사실 졸전을 했잖아요. 다 이겨놓은 게임을 엉망진창으로 해가지고 게임 마치고 일어서면서 이제 짐을 이제 싸면서 한 얘기가 막 그대로 다 나갔다는 걸 나중에 안 거예요. 근데 지금 생각해도 사실 그때가 제일 큰 위기였던 것 같아요. 만일 그때 제가 짐을 싸면서 한광섭 아나운서하고 이제 방송이 끝났다 해가지고 뭐 육두 문자를 쓰면서 감독을 욕을 하든지 <laughs> 선수들을 욕을 했더라면은 아마 뭐 해설 계속 못했을걸요. 근데 대개 이제 해설자들이나 방송하는 사람들이 방송 마치고 나면은 방송에서 못했던 얘기를 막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는 그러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이고, 그래서 이제 그게 뭐 해프닝으로 끝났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MBC 사실 해설자들 오면은 제가 제일 선임이니까 한 번씩 이제 뭐 좀 충고를 해주는데 다 모아놓고 제가 우스갯소리로 합니다. 그러나 평소에도 이 해설자들은 말을 좀 이렇게 조심해야 된다.
경기 전에 이제 국제 경기에서 특히 그 상대 국가의 감독들이 이렇게 뭐 오늘 선수 컨디션 어떻고 막 이런 얘기를 술술 위원장님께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스파이로도 <laughs> 불리던데 어떻게 그게 가능하십니까?
일본 야구나 또 일본 야구의 영향을 받은 우리나라는 비공개, 비밀이 많아요. 근데 미국 야구는 그렇지 않아요. 미국 야구는 선발로 이미 예고를 하고, 우리도 이제 국내하지만은 그럼 누가 나간다면 다 가르쳐줘요. 그래서 왼손잡이다, 오른손잡이다. 그런 거 다 가르쳐줘요. 그걸 알고 상대가 오다를 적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보면 이상한 거지만 그 애들이 볼 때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근데 이제 저는 조금 다행스럽게도 영어하고 일본어를 좀 할 줄 아니까, 그리고 구면이니까 아니까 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일본의 데이비 존슨 만났다, 존슨 오래간만이다 그러고 뭐 얘기하고 막 이렇게 하면은 뭐, 내일 선발 누구냐 그러면 우완이야. 누구냐 그러면 그건 얘기 안 해줘도 그래도 알아요. 우완 누군지 알아요. 그럼 선수들이 물어보면 내가 내일 나간다. 얘기 다 해주는 거예요. <laughs> 그죠? 일본도 막 봐서 호시노 뭐 해가지고 하면은 호시노상 해가지고 뭐 얘기하면은 일본은 우리 딱 하면 경기가 안 가르쳐 주죠. 그래도 선수들인데 한 명 물어보면은 대충 뭐 이렇게 하면 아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국제 대회 할 때 우리 감독 코치들은 그 모르는 경우 많죠. 이 헛짚는 경우도 많아요. 특히 그 베이징 올림픽 첫 미국하고 할 때도 대표팀에 참가했던 선발이 아니고 선발하고 제가 생각하고 달랐어요.
근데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본인에게도 확인했어요. 그래서 알려줬어요. 누구다, 확실하다. 맞습니까? 아, 본인도 얼마 확인했다. 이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해야 된다. 영어, 일본어를 할 줄 알면은 상대하고 얘기가 돼야 되는 거지. 우리 선수들은 많이 잘 알잖아요. 아버님, 어머님이 에게 약속한 게 있어요. 공부하고 운동해라. 그러면 해주겠다. 그러는 거예요. 네 차례 수술하고 그랬는데 아마 그때 제가 안 다쳤으면은 지금 해설을 안 했을 거예요. 시간 투자가 사실 굉장히 많죠. 저는 사실 시즌 중에는요, 모임을 거의 못 나가요.